가지 볶음 할게요. 가지 한 이게 네 개쯤 될 거예요. 그래서 소금에 한 이십 분 절였습니다. 그리고 물기를 꼭 짰습니다. 바로 볶겠습니다. 식용유를 넣고 굵은 소금 한 스푼 넣고 물을 약간 넣고 절였습니다. 그 다음에 가지를 넣겠습니다. 여기다가 다 넣어버리겠습니다. 파도 하나, 청양고추 두 개, 오이고추 부드러운 거 한 세 개 됐습니다. 마늘 넣고 설탕도 약간 넣으세요. 이렇게 쉽게 볶겠습니다. 여기다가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, 굴소스 한 스푼 넣을게요. 아이고, 좀 많이 들어갔다. 그 다음에 간장 조금 넣으세요. 굴소스 조금 많이 들어갔네요. 조금 빼고 굴소스 조금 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었는데 알아서 넣으세요. 간은 간장 한 스푼 안 되게 넣습니다. 간이 된 상태니까 한 스푼 조금 안 넣으면 될 거구먼요. 이렇게 해서 가지를 한번 볶아보세요. 이러면 또 쫄깃쫄깃 맛있더라고요. 여기다가 물도 저는 두 스푼 넣을게요. 음, 잘했어요. 이렇게 볶으면 됩니다.
불 좀 줄이고, 저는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반 스푼만 넣으세요. 반 스푼만. 다 됐어요. 음, 하나 먹어볼까요? 맛있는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아우, 가지나물 진짜 이렇게 갖고 드세요. 그러면 여름에 또 빨리 쉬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하고 볶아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불을 끄고 접시에다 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담을게요. 음, 다 됐습니다. 아니, 또 이렇게 볶으니까 맛있네요. 참깨를 조금 뿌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